안녕하십니까. 쏘쿨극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고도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몰락한 양반 부부가 있었다. 한양에서는 도저히 먹고 살 길이 없어 부자로 산다는 당숙을 찾아 땅이라도 좀 얻어서 농사를 지을까 하고 왔는데 그만 덜커덕 돌림병에 걸려 앓다가 목적지인 충청도 당진 땅에 닿지도 못하고 겨우 여덟 살 난 아이만 남기고 부부가 다 죽고 말았다. 졸지에 거지가 된 아이는 때국이 흐르고 줄레줄레 해진 옷을 입고서 장터를 돌아다니며 동냥하고 살았다. 그 모습을 측은하게 지켜보고 있던 남자아이보다 몇 살 많은 여자아이가 있었다. 여자아이는 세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처럼 새까만 얼굴인데다 다리까지 하나를 절룩거리고 있었다. 그 아이는 자기를 낳아준 부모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 원래부터 거지인양하고 장터를 헤매고 다녔는데 제 눈에도 남자아이가 너무 서글퍼 보여서 그대로 놔두면 굶어 죽거나 아니면 도적 노맙잡이 노릇이나 할 것처럼 보였다. 그래도 당진 장터에서 뼈가 굵은 동냥 선배 입장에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 데려다가는 자기 움막에다 재우면서 구걸하는 법을 전수해 주었다. 그런데 아이가 동냥에는 통소질이 없었다. 그저 틈만 나면 서당에 가서 글 배우는 아이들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었다. 보다 못한 여자아이는 크게 결심하고 그동안 동냥에서 모아놓은 돈 중에서 약간 덜어냈다. 그런 다음 장터에서 깨끗한 옷을 한 벌 큰 마음 먹고 장만해서는 남자아이에게 입혔다. 살면서 돈을 주고 무엇을 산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묘하게 기분이 좋았다. 그런 다음 서당 훈장님을 찾아가서는 그럴듯한 말로 설레발을 쳐서는 매년 곡식을 조금 주기로 하고는 아이를 서당에 보냈다. 졸지에 학부형이 된 셈인데 가만히 생각하니 계속해서 거지 노릇하다가는 남자아이에게 안 좋은 말이 돌 것 같았다. 그래서 거지 노릇을 작파하고 그동안 모은 돈으로 두 칸짜리 초가를 하나 장만하였다. 그렇게 거처를 정하고는 이 동네 저 동네 품을 팔러 다녔다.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고 하지만 남녀가 유별하니 서로 각방에서 잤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고 성장하여 어느덧 훤칠한 선비가 된 남자는 공부를 참 열심히 하고 또 잘했다. 나중에는 훈장어른을 대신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도 해서 수업료를 아예 내지 않았다. 세월이 흐르니 남녀가 무엇인지 음양이 무엇인지 저절로 아는 어른이 되었고 마침내 서로 정이 들었다. 어느 날 물 한 그릇 떠놓고 아무도 모르게 혼인했는데 여자가 남자보다 세 살 더 많았지만 아무렇지도 않았다.
그런데 두 사람 인물이 너무 차이났다. 신랑은 옥골선풍에 누가 봐도 양반티가 자르르 흘렀다. 선비 남편은 일은 할 줄 모르고 매일 글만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아내도 돈 벌어오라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다. 대신에 어릴 때부터 한쪽 다리를 저는 부인이 일 년 열두 달 남의 집에 품의를 다니니 얼굴이 새카맸다. 부인이 몸은 부실해도 아주 착했다. 얼굴도 모르는 시부모님이라도 제삿날이 다가오면 정성껏 제사도 잘 지냈다. 하루는 남편이 부인에게 말했다.
십 년을 기약하고 이 길로 집을 떠나 절에 가서 공부하고 올 텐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소.
백년이라도 기다릴 테니 내 걱정은 말고 가서 공부나 잘하시오.
그래서 남편은 깊은 산속 절로 들어가 죽기 살기로 지독하게 공부했다. 십 년이 지난 섣달금음날, 약속한 날 저녁에 남편이 집에 돌아왔다. 집에서는 설 지낼 준비를 다 해놓고 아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설 세고 며칠 후 남편이 말했다.
과거 시험 보러 한양에 다녀오겠소.
그래요. 다녀오세요. 시험 일랑 떨어져도 좋으니 어디 아프지는 마시오.
얼마 후 남편이 과거 시험에 급제했다는 소식이 관아를 통해서 왔다. 그랬거나 말거나 아내는 다니던 품의를 계속 다녔다. 경기도 어느 고을에 원님으로 부임하게 된 남편이 고을 사령들에게 아내를 모셔오라고 시켰다. 사령들이 물어물어 찾아가 보니 이런 집에서 어떻게 원님이 나왔을까 싶은 다 부서져가는 초가집이 있었다. 살인문 앞에 가마를 놓고 기다리는데 저녁이 되니 어떤 부인이 머리에 곡식자루를 이고 이 집으로 들어갔다. 모습을 보아하니 너무 못생겼는데 남의 집에 품의를 다니는지 얼굴이 새카맣게 탔고 한쪽 다리까지 절고 있었다. 어쨌거나 원님의 명령이라 사령들은 부인을 가마에 태워서 갔다. 그래서 팔자에 없는 원님 부인이 돼서 관아 안채에 살게 됐다. 부인은 마나님 노릇을 하는 대신에 안채 뒤에 있는 후원에서 갖은 채소를 다 키워서는 신랑에게 먹이고 남는 것은 관아의 서리들과 고을 백성에게도 나누어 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원님에게 소장수에게서 송사가 들어왔다. 주막집에서 소장수와 보부상 둘이 같이 자게 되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소가 없어졌다고 소를 찾아달라는 송사였다.
어제 저녁 주막에서 저와 같이 잔 보부상이 새벽 일찍 간다고 가고 나중에 날이 샌 다음 보니까 소가 없어졌어요. 어제 저녁에 눈이 내렸는데 소 걸어간 자국은 없고 사람 걸어간 자국만 눈 위에 있습니다.
평생 글만 읽은 원님이 송사 해결을 제대로 할 리가 있나. 그래도 살살 달래서 소장수를 보냈다.
알았다. 너는 물러가 있거라. 내가 생각을 해보고는 아무 날 네게 기별하마.
원님이 근심 어린 얼굴을 하고 있으니 부인이 물었다.
뭐 때문에 그렇게 걱정해요?
어디 주막에서 보부상하고 소장수하고 둘이 잤는데 이래저래 해서 그 소를 찾아달라고 하니 내 걱정이요.
여보, 이 집 그만두고 집으로 갑시다. 집에 가면 내가 품을 팔아서 평생 당신을 먹여 살릴 텐데. 못하러 남의 고을에 와서 송사 하나도 제대로 해결 못하면서 원님이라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인이 말을 계속했다.
생각해 보시오. 보부상 그 사람이 소도둑놈이요. 제 신발은 소 뒷다리에다 신기고 저는 소를 탄 거요. 소를 타고 가면 사람 간 자국은 없고 소가 간 자국만 남는데 소 뒷다리에다 자기 신발을 신겼으니까 사람 발자국만 있을 수밖에. 그것도 생각 못하고서 이 고을에 와서 원님이라고 앉아 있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 집으로 가요. 내가 당신을 먹여 살릴 테니까. 팔자에 없는 마나님 노릇은 삭신이 쑤셔서 못하겠어요.
부인의 타박을 격기로 흘리면서 원님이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럴듯했다. 아니나 다를까 보부상을 잡아 족쳐보니 그놈이 훔쳐간 거였다. 마누라 덕에 송사를 해결한 거지. 소장수는 감격해서 절을 하고 고을 사람들은 명판관이 원님으로 왔다고 좋아했다. 이 마을에 큰 부자가 있었는데 자식이 하나도 없어 걱정이 많았다. 그래서 젊은 소실을 두었다. 소실은 아들을 낳아 부잣집 재산을 다 차지하려는 속셈을 가지고 있었다. 그런데 소실을 얻자마자 본부인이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다. 소실은 아무 소식이 없고 옛날부터 작은 마누라를 얻으면 시기심으로 본부인이 태기가 있다는 그런 말이 있지. 질투가 난 소실은 그만 못된 마음을 품고 말았다. 한밤중에 슬그머니 방에 들어가 엄마 품에서 자는 아기를 살짝 빼왔다. 마을 냇가에는 커다란 구멍이 있는 고목이 있었는데 소실은 아기를 강보에 돌돌 말아 그 구멍에 처박아 놓았다. 아기는 울지도 못하고 죽고 말았지. 아침이 되자 부잣집에선 난리가 났다. 집안 곳곳을 아무리 뒤져봐도 아기를 찾을 수 없었다. 결국 부자 영감은 원님을 찾아갔다.
원님은 부자 영감의 사연을 다 듣고 돌려보냈다. 백방으로 수소문을 해봤지만 도무지 범인을 알 수가 없었다. 별 수 있나? 아내를 불러 물었지. 부인에게서 이런저런 조언을 듣고는 다음날 아침 이방을 불러 명을 내렸다.
내가 내일 오시에 그 마을에 갈 테니까 십리 안쪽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모이도록 해라.
다음날 원님의 행차에 맞추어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였다. 원님은 넓적한 바위 위에 올라가 소리쳤다.
너희들 전부 그대로 지금 선자리에 서서 내가 무슨 말 하기 전에는 한 발짝도 옮기지 마라. 오줌도 누지 말고 어디 가려워도 긁지 말고 지금 선자리에 꼭 서서 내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라. 만약 움직이는 놈은 아주 엄하게 벌할 테니 그리 알라.
명판관으로 소문난 원님의 명령이니 다 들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고서 원님도 꼼짝하지 않고 서 있었지. 얼마나 지났을까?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었어. 부인네들은 아기 젖도 줘야 하고 저녁도 해야 하는데 당최 원님의 분부가 없으니 움직일 수가 있나. 드디어 원님이 말했어.
너희들 다 돌아가거라.
하루 종일 붙잡아 놓았다가 아무 말 없이 가라니 모두 어처구니가 없었지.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각기 제 갈 길로 돌아가는데 갑자기 원님이 냅다 소리를 쳤어.
저기 저 어린애 죽인 놈 어디 가느냐? 사람 죽인 년 어디 가느냐?
불같은 원님의 호령 소리에 모두 놀라 뒤돌아보는데 제 발이 저린 부잣집 소실은 가지도 오지도 못하고 그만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아서는 벌벌 떨었다. 이렇게 해서 원님은 아이를 죽인 범인을 찾았다. 뚝배기보다는 장맛이라고. 원님 부인이 인물이야 못났어도 무척 현명했지. 그러니 남편이 의지하고 사랑할 수밖에. 남이 안 볼 때는 가끔 업어주기도 했다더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어 풀이와 참고문헌 그리고 자료 출처는 명기만 하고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